오!
<laughs> 구독해주세요. <laughs>
오늘은 무슨 게임 할 거예요?
상어 게임이야.
상어 게임? 상어를 조심해. 무시무시한 상어로부터 물고기를 구출하는 게임입니다. 준비해볼까?
이 상어 게임을 하겠습니다.
준비해볼까?
네.
자, 이긴 사람이 뭐 하는 거야? 킨더조이 먹기!
근데 제일 맞게. <laughs>
상어한테 물리면
뿅망치!
뿅망치! 아!
<laughs>
뿅망치 맞기.
네.
자, 그러면 게임을 해볼게요.
네. 뮤직 큐. 내가 영어 노래 한 개 들어줄까?
어.
Nine, 나나나나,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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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nine, 나나, hello, hello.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자, 이제 상어 게임 하자.
네.
자,
자, 뮤직 큐, 뮤직 큐.
자, 생선들을 꽂아주세요.
내가? 내가 꽂으라고?
아빠도 꽂고. 꽂아. 자, 꽂아줘.
꽂아?
어. 자, 가위바위보. 자, 이 낚싯대로 생선들을 구출하는 거야.
네.
알았지?
음. 근데 이번엔 왜 낚시도 해요?
낚시로 하고, 그 다음에 맨손으로.
손으로.
어. 준비됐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빠가 이겼어. 아빠 먼저.
<laughs>
낚싯대로. 오! 뽑았어. 하나. 자, 그 다음에 보라.
네. 그런데 낚싯대가 물면 지는 거야.
응. 어, 세게, 세게 푹. 하나, 둘. 그렇지.
<laughs> 나 낚싯대 한 개.
오. 자, 이거 보라 거.
나 빨간색 물고기 나 물고기 뽑을 뽑을.
자, 이번에 아빠. 자, 노란색. 아, 노란색만 뽑을래.
나는 아까
노란색. 뜬다. <laughs> 자, 보라.
이번엔 나야. 난 꽃게.
오. 자, 이번에 아빠.
음, 아주 작아.
어, 노란색. 오! 물렸어, 물렸어. 아,
아빠 졌어. 아빠 뿅망치 한 개밖에.
아빠가 졌어.
아, 아빠
아! 아직 아니야.
아빠가?
자, 일 대 영.
아빠 한 개야.
자, 아빠가 졌네요.
다시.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게임. 자, 이제 손으로 할까? 맨손으로?
아, 싫어.
맨손으로 하자며.
알았어요.
가위바위보 해야지. 자, 두 번째 게임. 이번에 맨손으로 하겠습니다. 맨손으로.
가위가위 비.
가위바위보! 이번에 또 아빠가 이겼네?
<laughs>
아빠 먼저 한다. 아빠 먼저.
바꿀게. <laughs>
아빠 두 번째. 빨간 거.
이번엔 빨간 거.
오. 그다음에 아빠는, 아빠는 초록색 꽃게. 오!
<laughs>
안 물렸어, 안 물렸어. 자, 아, 아빠가 또 졌네?
두 번 졌으니까 두 번.
야, 아까 한 대 때렸잖아.
아, 진짜.
아! 아, 이거 한 대, 한 대 쳐야지. 야, 세 번, 세 번 지면 그러면 세 대 맞는 거야?
<laughs> 응.
<laughs> 알았어. 자, 자, 이긴 사람이 이거 다 갖는 거야.
응.
킨더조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빠가 이겼다. <laughs> 아빠가 이겼어. 아빠 먼저 한다.
아빠가 부족할 줄 알았는데.
오, 아빠는 노란색 가지. 자, 빨간색 아빠. 오! 오! 오!
<laughs> 조금 걸리긴 했네.
오! 조금 걸리긴 했지?
네.
자, 이번에 보라가 졌어.
네.
그럼 뿅망치 누가 맞아야 돼?
내가. <laughs>
뿅망치! 일로와, 일로와. <laughs> 때린다.
응?
하나, 둘.
응. <laughs>
뿅! <laughs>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바닷속 뚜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더 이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뚜루 힘이 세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자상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뚜루 바다에 뚜루뚜루 사냥꾼 뚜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 다시 따라
상어 뚜루뚜루뚜. 좋은.
살았다 뚜두루뚜두 살았다 뚜두뚜두 오늘도 뚜두루뚜 살았다 휴 신난다 뚜두루뚜두 신난다 뚜두루뚜두 오늘도 살았다 여행뿐 아예!